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이천이십 GREAT 면접원정대 삼 기로 참여한 제주대 학생입니다. GREAT 면접원정대에 관심 있으신 취준생 분들을 위해 이 프로그램을 냉정하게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면접원정대가 무엇이냐? 이게 바로 포스터인데요. 한번 살펴보면 제주지역 공기업 및 공공기관 취업 대비 면접 역량 강화 프로그램. 아무래도 육지에서 취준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제주도가 정보도 부족하고 체험하는 프로그램도 부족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주도 취준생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. 커리큘럼을 보시면 자소서 작성 교육, 면접 교육을 위주로 진행되고 일 대일 코칭 프로그램도 있다고 나와 있네요. 졸업생도 가능, 인원도 적게 뽑지는 않네요. 그런데 말이죠. 여러분, 자소서가 왜 중요할까요?
일단 생각보다 많은 대기업은 일 차 서류 선발에서 자기소개만 보고 뽑는다. 믿기지 않겠지만 모 기업은 채용 담당자가 자기소개서를 십오 분 이상 읽지 않으면 다음 자기소개서를 읽을 수가 없다. 또 다른 기업은 자기소개서 합격 버튼은 쉽게 누를 수 있지만 불합격 버튼은 이유를 써야만 누를 수 있다.
그리고 이런 기사를 보시면 면접 잘 보려고 학원까지 등록한다고 합니다. 저는 이렇게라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런 프로그램이라도 참여를 해서 직원들과 경쟁력에서 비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다음으로 프로그램 진행 순서를 한번 살펴보죠. 우선 오티를 합니다. 그 다음에는 이 책을 통해 자소서 교육을 다섯 시간 정도 줌으로 다 같이 받습니다. 그러면서 자소서를 써오는 과제를 내주시는데, 그러면 일 대일 이렇게 일정을 맞춰서 자소서를 첨삭을 받습니다. 면접 교육도 자소서와 같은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책이 무엇이냐? 프로그램 참여자들에게 나눠준 책인데요. 이 책만 받아도 개이득입니다. 예, 두꺼워요. 취업시장의 현실이라든지 다른, 다른 플랫폼 사용 방법부터 자소서 작성 방법, 일 분 자기소개, 피티 면접, 토론 면접까지 저는 이 책이 자소서 틀을 잡는데 도움이 정말 많이 되더라고요. 이 책뿐만이 아니라 잡담이라는 사이트에 있는 에이아이 자소서 작성, 에이아이 면접 노트 등을 활용하는 법 같이 취업에 도움이 되는 사이트라던가 플랫폼들을 굉장히 소개를 많이 받았어요. 첫 번째 꿀팁, 프로그램 참여 전에 뭐라도 써보기. 모든 사람들이 공통으로 해주시는 말이 있습니다. 자소서? 일단 많이 써라. 자소서를 쓰고 그것을 수정해 나가는 과정에서 성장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. 저는 그 수정해 나가는 과정을 이 프로그램을 통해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. 두 번째 꿀팁, 이 프로그램은 자소서를 대신 써주는 프로그램이 아니다. 이 프로그램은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는 곳이지 물고기를 잡아주는 곳이 아닙니다. 이 프로그램을 들으면 여기서 알아서 해주겠지 라는 마인드는 정말 위험합니다. 마지막 꿀팁, 일 대일 코칭 시간 오십 분 알차게 쓰기. 이 프로그램은 총 두 번의 일 대일 코칭 시간이 있는데요. 처음 코칭 시간은 자소서 코칭, 두 번째 코칭 시간은 면접 코칭이라고 적혀 있는데 코치님 분들도 두 시간 다 자소서 첨삭을 받고 싶으면 그렇게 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굉장히 자유로운 시간이죠. 저는 자소서 두세 항목만 작성해 가고 질문거리 몇 가지 준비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소서를 많이 가져가게 되면 한 개도 제대로 첨삭을 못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. 자, 이제 냉정한 평가 시간인데요. 저는 일단 감히 평점을 매기자면은 십 점 만점에 구 점 육 점을 드리겠습니다. 거의 만점이죠. 수능으로 따져도 일 등급이에요. 이렇게 저는 정말 얻어가는 게 많았고 장점 투성이지만 굳이 굳이 단점을 말씀드리자면은 일 대일 코칭 시간에 저의 자소서를 그때 보십니다. 그래서 시간이 좀 부족했어요. 물론 그 자리에서 바로 읽는 것의 장점도 있지만 오십 분이라는 시간이 읽고 첨삭까지 하기에는 좀 부족한 시간이었어요. 와, 단점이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. 아무튼 제주도 취준생 여러분들 꼭 원하는 회사의 대문을 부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